자, 여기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그런 말씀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어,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의 임재가 있었고 충만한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고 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받은 놀라운 은혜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구시 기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은 오후 세 시를 가리키는 말인데 유대인의 시간으로 구 시죠. 근데 기도 시간에 그렇게 한 것을 보면은 시간을 정해놓고 그들이 기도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 모슬렘들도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 유대인들도 하루에 세 번씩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삼 시, 육 시, 구 시. 그래서 오전 아홉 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에, 기도를 하는데 그냥 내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정해놓고 한다고 하는 것은 어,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한다는 것이고, 어, 그것이 영적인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베드로와 요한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는데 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미문 앞에 아름다운 문, 그런 미문이라는 미, 그런 문이 있었는데 거기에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되니 한 번도 태어나서 걸어본 적이 없는 그런 장애인이죠. 이 사람의 나이가 나중에 보니까 사십 세쯤 되었더라 그랬어요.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이런 장애인이 메고 왔습니다. 성전에 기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그래도 긍휼함과 자비함이 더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구걸하기 가장 좋은 장소로 성전 미문 앞을 택한 거예요. 거기에서 늘 날마다 성전 미문이라는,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의 목적은 구걸입니다. 구걸하기 위하여. 여러분, 구걸하는 거하고 기도하는 거하고 어떻습니까? 구걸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고 또는 동량을 좀 달라고 이렇게 구하는 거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구하는 거죠. 구한다고 하는 것은 같은 형식인 것 같은데 대상이 하나님 앞에는 구걸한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는 기도하는 거. 사람들에게 구할 때 구걸하는 게 되는 거예요. 구하는 것은 같으나 대상이 다를 때 기도하는 것과 구걸하는 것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주로 구걸은 물질적인 것을 구하는 일이죠. 먹을 것을 달라 구하고, 또 돈을 얼마 좀 달라, 또는 입을 것을 달라, 그렇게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걸하는 사람은 늘 구걸하는 사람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늘 성전문에 오지만 성전에 오는 목적이 달라요. 이 사람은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뵙는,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은 없고, 오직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들한테 도와달라고, 한 푼만 도와주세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구걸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구하는 사람이에요. 구걸하는 사람은 성전 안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성전 문 앞에서 드나드는 사람만 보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 뵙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과는 구걸하는 사람은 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구걸하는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들은 구걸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에 들어감을 보고 구걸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서 그를 가만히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구걸하는 사람은 지금 그 들어가는 사람들을 쳐다보고 도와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고개를 푹 숙이고 그냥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 사람에 대한 관심도 없고 그 사람이 던져주는 동전 몇 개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 그래서 얼굴을 쳐다보게 합니다. 비로소 그들이 그가 고개를 들어서 무엇을 얻을까? 오직 관심은 이 사람은 돈 몇 푼인 거죠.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네가 지금 바라고 있는, 네가 지금 구하고 있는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그럼 아마 이 사람은 돈 없으면 필요 없어요. 그럼 그냥 가요. 내가 원하는 거는 은과 금이지. 은과 금 없으면 돈이라도 줘야지. 은과 금 없는 사람은 나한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보통 사람들이, 구걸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관심은 은과 금에 있어요. 먹는 빵에 있어요. 또 따뜻하게 하는 옷에 있어요. 그런 거 없으면 아무것도 도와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만 도와주면 돼요. 그 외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생각이 달랐어요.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그래서 네가 원하는 건 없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은과 금은 아니야. 그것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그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 명령하는 겁니다. 그때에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키니까 그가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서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평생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이 사람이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서 걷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늘 성전에 오기는 했으나 성전 안에 들어간 적이 없는데 이제는 그가 걷게 되니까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을 하게 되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더 이상 사람들에게 구걸하지 않아도 되는 인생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의 변화를 보고서 모든 백성이, 성전 안에 온 그 백성들이죠. 기도하는 사람들이죠. 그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면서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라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목양교회도 이렇게 모든 성도들이 심히 놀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가 놀라게 되죠. 이야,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은과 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것만이 도움이라고 생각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생각이 달라요. 은과 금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계시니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은과 금보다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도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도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은과 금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 구하시기를 바라고 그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명령을 가리켜서 명령의 기도다, 그렇게 붙이기도 하더라고요. 기도는 기도인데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그 사람에게 명령하는 것도 하나의 기도로 그렇게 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때때로 우리가 명령의 기도를 하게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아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때때로 우리가 이런 명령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놀라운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이름으로 내 권세로는 할 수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그 이름의 권세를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이 명령할 수 있습니다. 악한 사단 마귀에게 대하여, 더럽고 추악한 질병에 대하여, 여러분이 명령할 때 예수 이름의 능력이 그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악한 사단 마귀도 떠나가게 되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십오 년에 우리 목양교회 놀라운 기적을 이루시고자 우리들로 하여금 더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 그런 표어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년 전인가요? 우리 이용규 선교사님이 아주 이 새벽두에 그 췌장에 문제가 생겨서 췌액이 막 흘러내리고 내장이 녹아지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죽음의 위기를 넘기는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성령이 불타는 교회, 그런 표어를 주시고 막 기도하게 하셨는데, 그때 제가 하나님, 이 새해를 기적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치유해 주셔서 지난 주일날 선교사님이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게 됐는데, 생각지도 않게 하나님이 이번에는 박해동 사랑하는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해주셨어요. 그 생각이 탁 떠오르면서 하나님이 이번에 기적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목양교회 다 뜨겁게 기도하도록 기도의 제목을 주셨는데, 이 기도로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기적을 다 같이 체험하면서 더 뜨거운 기도의 불이 붙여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간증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